안 떴다.
야, 그래픽카드가 뜰 것. 어우, 밀지 마세요.
우효 그리즐리.
스컬.
음. 스컬도 십만 원 할걸요? 비싸요 꽤.
십만 원 조금 안 되더라고 아까 보니까.
왔다.
맞아요.
라커님!
저 뭔 총인데?
총소리 저거 엠케이 십팔 아니야?
맞아. 멸일이야.
하나 컷.
잡았어. 나도 하나.
저 오른쪽에 있어요. 거기 철망 오른쪽.
이거 아니에요?
하나 잡았어요. 라쿠님이 얼음이랑 하나씩 잡았어요. 그러면 다 잡은 걸 거예요. 둘 잡은 거니까.
몇 명 모였어요?
난 한, 내가 한 명 잡았어. 됐어. 다 잡은 걸 거야. 총소리 두 개 들렸잖아. 테이프방 털고 바로 파밍하러 가자.
오케이. 예.
온다 온다 온다. 얼음아 온다 온다 온다. 하나 잡았고. 얼음아 하나 아닐 거야.
네, 들렸어요 소리.
얼음아 너 어딨어?
저 입구 쪽에 있어요. 이거 오른쪽, 그러니까 헬기장 쪽 펜스에서 소리 들리거든요.
얘 내가 잡은 거 scav야.
네, 확인. 정면에서 소리 들리는데?
네, 들리는데 걸어오는 소리.
얼음아 뛰는 거 나야? 나 계단 올라가서 견제해줄게.
펜스, 펜스, 펜스 바로 앞에.
아까 그 펜스.
얼음아 나 삼 층 발코니야. 네가 수류탄 던진 쪽이야?
네.
그쪽에 있었어요. 방, 아, 방 달린 소리 그러면은 오른쪽 빠진 것 같았는데?
하나 수류탄. 편의점 쪽으로. 편의점 뛰는 소리 들린 것 같은데.
네, 그러니까요.
내가 밖으로 나가서 크게 돌게.
네.
얼음이 그 입구 쪽에 있지. 큰 입구.
네네네. 좀 내려온 거 제, 제 팀이죠?
어 나야 나야 나야. 나무 소리 나고.
오케이.
발소리 너야?
네, 저희 걷는 거.
왼쪽부터 간다. 수류탄 하나 던져줄 수 있어?
오케이, 확인. 던졌어요?
마지막으로 봤던 게 거기 바로 앞이었거든요. 바로 앞에 펜스 쪽.
한 마리 죽었어요.
그 제가 잡은 거예요.
두 마리일 텐데. 무슨 소리?
방금 살짝 뛴 건 나야.
아. 풀소리도
죽은 거 같은데? 저 죽은 거 같은데? 죽은 거 같은데?
지금 방금 쏜 거 뭐예요?
시체 죽었어. 얼음아 네가 잡은 거 같아.
거기 있던 게 제가 잡은 거라고?
어, 아닌데?
어 여기
여기 쏜 적이 없는데?
아, 여기 막 한 번 쏘긴 했어요. 머리 들었.
내가 수류탄으로 잡았어. 내가 수류탄으로 잡았어. 내가 잡았네. 얼음이 합류해.
이, 이게 맞나?
내가 수류탄으로 잡았다니까.
오른쪽으로 달리는 소리가 들렸어서 그래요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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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뛰어내리니 너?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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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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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의점 누구? 야 편의점 누구?
편의점 편의점 옆에 편의점 편의점은 저거요. 편의점 옆에 나무 아래 붙어있는 게 상, 상대방.
배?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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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
아이 나야 이거 나야.
아, 그래요?
도구택을 확인해봤다니까. 얼음아 왜 그래?
그냥
아.
얼음아 내가 지금 쏜 게 내가 시체고 지금 확인해보니까 수류탄으로 내가 잡았어라고 했잖아. 얼음아 왜 왜 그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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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죽여버릴 거야.
너답지 않게 왜 그래? 아 깜짝 놀랐네. 이걸 너를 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?
다 죽여버릴 거야. 다 죽여버릴 거야.
내가 잡았다라고 했잖아. 내가 잡은 것 같아 라고. 아 너답지 않게 왜 그래?
다 죽여버릴 거야.
너 안 그러? 너 이런 애 아니잖아.
다 죽여버릴 거야. 죄송합니다.
아니 뭐 죄송할 건 없는데 가자. 라코님 이거 해서 라코님 시체만 해주고.
어디서 잡았어요?
몰라? 아 여기 있다. 내가 잡은 게 얘고 네가 잡은 게 저기 울타리. 어
제,
맞네, 엠케이 십팔.
얘가 엠케이 십팔 맞아.
어, 걔 맞아요, 걔 맞아요.
와, 난 엠씨엑스네. 어, 그래도 달달한데?
얼마 여기 베타 가방 하나 남는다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탈출해야겠네요. 이거, 이거 보험하고.
음 탈출해야 될 거 너무 무겁다. 그 베타 가방 안에 엠피 세븐 탄창 하나 들어가는데 너 가져.
아, 버려, 버려드릴게, 버려드릴게.
<laughs> 아 너 가져다가. 아 너 가져. 얼마 필요 필요 없어.
아, 엠피 세븐, 아, 쓰시는 거 아니었나?
아 아니 내 거 아니야.
아,
중. 와 묠니르인데 탄창을 두 개를 갖고 왔어?
물리를 무슨 산인지 봐봐요. 에이피면 대박인데?
에프엠제이
소리, 발소리.
스캡은
아, Scav.
어?
<laughs> 안 되는데. 쟤네 가방 저기 있는데.
오해 오해 오해.
아, Scav 맞네. 아, Scav 왜 이렇게 많냐? 에이케이 맞네.
나 왜 총소리를 못 들었지 근데?
들어가셔서 소리 밖에 내라 그런가 봐요.
아 테테테타카타카. 어, 아니야 아니야, 싸우지마. 자, 우리 크게 돌자. 우리 크게 돌자.
아니, 쟤, 쟤 얼마, 얼마나 먹어요? 얼마나? 몇 육십 킬로그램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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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 이거 가져.
나 육십 킬로그램야. 걸어도 스태미너가 조금씩 달 정도야. 어우 shit, thank you man.
그거 프로피탈도 빨아야 되는데? 그거 피 조금씩 달아요. 네.
피가 다는 거야 아니면
피 달아요, 피 달아요.
피가 다는 거야? 최대치가 줄어드는 게 아니고?
아니 아니 피가 달아요. 좀 그 health regeneration이 달아요.
아, 그래?
그래서 원래 쓸라면 프로피탈이랑 같이
와, 무게제한 백이십 킬로그램 백이십. 제발 제발. 얼음아!
Keep on coming!
아래에서 썼는데 누구예요?
유저. 얘 뭐하는 애냐?
에이피 육 점 삼에 갈렸어요.
얘 왜 아직도 여기 있냐? 어, 하나 더 있어, 잠깐만.
와.
Asshole.
걔가 걔가 에이피 육 점 삼일 거예요.
Shut up, goddammit!
네, 맞네. 엠피 나인.
You dumb cunt! Threat eliminated.
이거 어떻게 하냐?
Drop your weapons and give up! Do it now!
아, 잼퍼 assault 남의 거지.
네, 제 건 버리고 왔어요. 와, 심지어 또락스 뚫렸어요, 저.
아서발이랑,
잼퍼 full protect인데?
네. 에이피 육 점 삼만 맞았는데
어, 아서발 보험 들어왔다. 다 뒤졌다.
제가
보험 들어왔어요. 네.
진짜 여기에 저기 있을 거면 상상도 못했어 나는.
저도 저 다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? 유리라서 괜찮아요.
헬멧 챙겨갈까? 내 거 버리고.
아, 맞다.
아.
괜찮아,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하고 얘 버리고 넣고 수류탄 두 개 버리고 넣으면.
어, 나이스.
와, 진짜 상상도 못했다. 정말로 여기에 존버가 있을 거라고는.
<laughs>
저긴 지나가는 길도 아니잖아.
No one's left behind my ass.
나는 팀원의 죽음을 두 번이나 눈앞에서 목격했어.